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건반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 아산에 있는 설화산, 고도가 한 사백사십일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거기를, 거기에 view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설화산 애기봉이에요. 쭉 이렇게 있어요. 요즘은 잘 돼 있어요. 이게 등산 코스가 이렇게 쉴 수 있는 의자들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태극기도 이렇게 누가 걸어 놨어요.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뭐 취업 준비도 하시고 자격증 공부도 하시고 하시는데 그래도 쉬엄쉬엄 하면서 하십시오. 저도 예전에는 막 앉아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독서를 좀 많이 하고 뭐 이랬었는데, 그리고 또 일도 사실은 되게 많이 했어요. 회사 직장 생활하면서 야근을 정말 밥 먹듯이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십이 넘어가지고 이제 몸이 계속 망가지는 거예요. 스트레스도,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그럴 때는 운동이 최고입니다. 운동 최고. 그리고 회사라는 조직은 자기 혼자 하는 조직이 아닙니다. 저도 회사에 이렇게 불만이 많더라도 이런 산에 와가지고 한번 그 한 주간 쌓였던 스트레스를 이제, 이제 날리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한 주 또 스트레스 받고 <laughs> 그렇게 삽니다. 이게 제가 좀 푸념을 하면은 우리 전기 쪽에 이게 종사하시는 이제 근무자들 보면은 되게 불쌍해요, 사실. 왜냐하면 이게 기술자를 하대하는 문화가 우리나라가 좀 많아요. 하대하는 문화, 실력이 있든 없든지 간에. 그리고 나이를 가지고서 많이 까요, 사실. 많이 까는데 그런 문화가 하루속히 좀 사라졌으면 하는 게 제 바람, 바람입니다. 그리고 윗사람들 성향에 따라서 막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되게 상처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몰라요. 자기네들은 불편하지 않으니까. 지도, 지, 그 자기들도 윗사람한테 그 욕을 먹는지 안 먹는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불만이 있게 되죠. 그러니까 대기업이 좋은 것 같아요. 대기업은 저기 그래도 교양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 중소기업도 이제 사장에 따라서 이제 교양 있는 사람이 있고 이제 교양 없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막대 먹은 사람 만나면 참 직장 생활하기 어려워요, 진짜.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좋은 회사 잘 골라서 갈 수 있기 바라고, 이제 기업 문화도 제가 이제 바꿔야 되는 게 하나가 뭐냐면은, 이게 외국은 이제 책임제를 주잖아요. 권한과 책임을 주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책임만 주고 권한을 하나도 안 주는 게 우리나라 문화예요. 어떤 조직도 그래요. 어떤 조직도.
권한은 없으면서 권한은 윗놈들이 다 헤쳐먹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해먹고 <laughs> 해먹고 그 책임만 줘요. 문제 생기면은 실무자만 족치죠. 이제 그런 문화가 하루속히 사라져야 됩니다. 이게 이제 회사에 따라서 이제 많이 달라지긴 하는데, 어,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는 좀 그런 문화가 좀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요즘 문득 들어서 괜히 전 회사 다닐 걸 괜히 다시 잘못 왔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위안을 삼는 거는 좋은 사람들과 일하는 것과 그 다음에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참고 일을 하고 있는 거죠. 회사는 참 좋은데 그 윗사람들의 그 마인드가 참 조직을 와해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뭐 언어폭력, 뭐 그 다음에 이게 가혹행위 이런 것들이 사실 뭐 노동, 그, 그 뭐야, 노동법에 명시가 돼 있고 교육을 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또 경영자도 다 똑같거든요. 경영자가 어떤 마인드를 가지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것 같아요. 경영자가 그런 관심이 없으니 그 윗사람들이 이제 눈치 빠른 윗사람들이 이제 그런 가혹행위나 언어폭력이나 이런 것들을 고치지 않고 계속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전 회사에서도 보면은 이제 가혹행위나 어, 언어폭력, 가혹행위라 하면 엄청난 일을 시키는 거예요. 한 사람한테. 업무 분장이 안 돼 있고. 그렇게 쏠리다 보면 그 사람들이 못 버텨서 회사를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회사를 나가는 사람들 보면은 정말 일을 못해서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이 고돼서 다른 회사를 이제 골라서 가요. 예전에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는 이제 보통 이제 한전, 한국전력을 많이 가더라고요. 한국전력도 많이 가고, 젊은 친구들이야 뭐 한전 가면 좋죠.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한전을, 한전은 경력직을 안 뽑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갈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선택하시고, 어, 그리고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세요. 뭐 안 되면 다른 데 가면 되죠. 이런 마인드를 그냥 가지고 하세요. 요즘은 이게 제 위에 이제 한 오십 대 되시는 분들은 그냥 그 선, 그 사람들의 선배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이게 환-, 보고 그 환경에 적응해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 기업 문화가 하루아침에 이게 바뀌는 문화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직을 할 적에 그런 것을 좀 이렇게 알고 오셨으면 좋겠고, 이제 그 윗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정말 조직 문화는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laughs> 여러분들께 하나 좀 그 섭섭한 얘기를 드리면은, 이상하게 꼭 올라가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위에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그만두든 아니면 줄을 잡고 가든 하죠. 이 줄 문화가 하루속히 사라져야 돼요, 우리나라 기업 문화에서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나라는 계속 발전이 없고 외국인들한테 그 기술도 뺏기고 그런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 조직을 와해하는 사람들은 하루속히 사라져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를 당사자는 모른다는 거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안다고 하더라도 누가 얘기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무법천지로 가는 거죠. 그거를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사실. 인사나 뭐 감사나 이런 조직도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 고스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 연배 정도 되고 사회 경험이 많아지면 이제 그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푸념하면서 이제 도를 닦을 때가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이상 이렇게 고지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이렇게 있고, 저기 태극기도 저기 보이죠? 태극기도 저기 보여요. 여기 태극기, 어, 태극기 제 손에 있죠? 태극기. 저는 대한민국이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기술 강한 우리 대한민국. 어, 요즘 경제가 많이 어렵지만은, 어, 우리 젊은 친구들께서, 저도 이제 젊은 친구들에 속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젊은 치-, 친구들께서 고뇌를 참아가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좋으신 분들 만나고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생길 거라고 봅니다. 빠이빠이. <laughs>